이제 정말 저쪽에 보이는 것처럼 수평선 라인의 고깃배들이 이제 불을 계속 밝히고 있어요. 지금은 이제 군데군데 비어있는 모습들이 보이는데, 이게 시간이 한 30분만 더 지난다 하더라도 거의 배 간격의 사이가 없을 정도로 많은 배들이 이제 불을 밝히게 됩니다. 저쪽 라인에는 이미 배들이 빽빽하게 들어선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이쪽 라인으로도 점점 배들이 불을 밝히고 있습니다. 해가 완전히 졌는데도 지금 아직도 하늘은 이쁘네요. 그리고 애월의 해안이 이렇게 굽이쳐서 돌아가는 것처럼 거기에 이제 조명들과 함께 어우러져서 보니까 또 상당히 다른 이색적인 그런 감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게 낮에 봤던 길과 밤에 보는 길이 또 이렇게 다른 모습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우리가 제주를 걷는 것은 한 번 걸었다고 해서 그게 끝이 아니라 시간대별로 또 계절별로 각각의 모습들이 달리 보이기 때문에 제주는 1년 내내 걸어도 늘 우리에게 감동을 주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저희 집까지는 한 30분 정도를 다시 걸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런 모습도 이쁘네요. 석양을 등지고 커플이 앉아 있습니다. 역시 여행이라는 것은 젊었을 때 그리고 아름다운 사람과 좋아하는 사람과 함께하는 그때가 가장 추억에도 남고 멋진 여행인 것 같습니다.
저처럼 이제 나이가 먹어서 혼자 뚜벅이로 하는 이런 여행도 나름대로 나쁘지는 않아요. 하지만 젊었을 적에 또 더 좋아하는 사람하고 같이 이 멋진 곳들을 함께 나누고 함께 추억을 쌓다 보면 두 사람의 사랑도 훨씬 더 깊어질 겁니다. 아까 보았던 조형인데 저녁이 되니까 이렇게 조명을 비춰줘서 훨씬 더 또 다른 색다른 그런 분위기를 연출하네요. 이 컷도 상당히 괜찮은 그런 모습입니다. 멋집니다. 이렇게 또 밤에 조명을 밝히고 난 UFO 펜션, 여기도 상당히 이국적인, 또 낮에와는 다른 그러한 또 이국적인 모습을 만들어내고 있네요. 아직 하와이나 저희 동남아 어디에 와 있는 것 같은 그러한 모습입니다. 멋진 음악에 시원한 맥주 한 잔, 좋아하는 사람하고 같이 하면 너무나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지요. 이제 밤이 조금씩 깊어져가는 시간인데, 아직도 애월의 하늘은 쉽게 잠들 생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여기가 밤이 깊어져 가고 있는 애월이고요. 이제 저는 집으로 귀가하는 길입니다. 좀 멀리 갔었다면 아예 버스를 타고 집으로 귀가를 했을 텐데, 오늘은 버스를 탈 만큼의 거리가 아닌 것 같아서 그냥 차라리 지금 밤바다를 다시 이렇게 보면서 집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환하게 가로수가 켜져 있고요. 또 앞에 고깃배들이 또 이렇게 환한 조명들을 비춰주고 있어서 생각보다 어둡지 않은 길을 걸어가고 있죠. 하지만 이쪽 라인부터는 거의 이제 불이 오기 때문에 밤에 이런 데를 혼자 또는 걷는 것은 좀 위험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부지런히 걸어서 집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너무나 고맙고 감사한 게 많았던 그런 하루였습니다. 멋진 주말, 멋진 밤, 멋진 추억이 저와 함께 여러분들도 하셨기를 기대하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촬영을 하고 이제 끄도록 하겠습니다.